예, 안녕하십니까. 하트노무사티비 김영남 노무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장근로수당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연장근로를 회사 측에서는 잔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장근로수당을 잔업수당을 지급받지 못했다, 이렇게 해서 노동청에 많이 신고가 되고 있습니다. 아, 임금체불에서 어, 연장근로수당을 지급받지 못했다고 노동청에 근로자들이 신고를 해서 이 연장근로수당을 지급받은 경우가 아, 거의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가 이렇게 연장근로했다라고 하는 증거 서류가 없습니다. 즉 퇴근 기록표, 뭐 퇴근 시간 기록한 거, 이런 증거 서류가 일단 없고, 그리고 많이 또 없는 게 내가 연장근로를 하면서 부서장이나 그 회사 대표에게 사전에 허락을 받고 연장근로를 했다라고 하는 증거 서류가 없습니다. 대부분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남아서 연장근로하고 내가 연장근로수당을 지급받지 못했다라고 신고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설령 또 어, 연장근로를 하겠다고 부서장이나 대표에게 신고를 했는데 에, 그 신고한 시간, 예를 들어서 어, 뭐 한 시간이나 삼십 분만 해라 그랬는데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하고 그 시간만큼 수당을 안 줬습니다 라고 이렇게 신고를 해서 연장근로 수당을 총 네 시간에 대해서 금액을 지급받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근로자들이 연장근로하고 어, 하물며 어, 야간근로까지 하신 근로자들이 있는데, 그거에 대한 연장근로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는 방법은 첫 번째가 내가 이렇게 연장근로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퇴근시간 기록, 그거를 꼭 제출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부서장이 없을 때는 바로 위에 상사, 아, 그리고 어, 대표에게 나 연장근로 몇 시간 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승인서, 어, 허가서라고 그러죠. 이 허가서를 꼭 확보해 놓으시고 이것을 노동청에 제출했을 때 연장근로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게, 어, 근로계약서를 보면 포괄임금제로 해서 한 달 이십 시간 추가 연장 근로를 해서 총 월급 얼마, 이렇게 연장근로 시간, 시간과 연장근로수당을 포함해서 근로계약을 맺어가지고 월 임금 얼마, 연봉 얼마, 이런 식으로 계약이 체결, 체결되어 있는 분은 이십 시간 추가분 연장을 근로를 했을 때 연장근로수당을 청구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 연장근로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뭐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